오랜만이구만.
아, 저희가 이번에 지금 어디에 왔죠?
네, 이번에 베트남으로 오게 되었네.
아니, 근데 베트남도 이렇게 한복 입고 오셨어요?
그렇게 되었지.
그래, 이대감님 또 베트남 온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5성급 호텔 준비했잖아요. 어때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해 아직 문외한이라 잘 모르겠지만,
예, 아주 좋은 호텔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농카이 때 묵었던 숙소와 참으로 비교가 되는데 이것이 5성급이 맞는 것인가?
왜요, 왜요? 예, 맞습니다.
이 나라의 차이인 것이겠지.
예, 5성 맞습니다. 마음만은 5성이다 이 말이죠.
근데 무대한이라 자네가 뭐 날 속이거나 이런 것은 아닐 거라고 믿고 있네.
예. 아주 잠을 잘 주무셨는지 얼굴이 퉁퉁 부으셨습니다.
잠을 잘 자지 못하였네, 이 친구야.
왜요?
이게 아무래도 이곳 날씨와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나와 생각보다 맞지 않더구만.
예. 예. 가시 좀 새로워 보이는데 한 개 사셨습니까?
근데 이것을 또 아주 값싼 가격에 하나를 구하게 되었는데 이 원래 내 것과 다르게 아주 나약한 가시구만.
제가 원래 오늘 일찍 깨우려고 하다가 저희가 아무래도 어제 또 한 12시간 정도 이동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대감님도 많이 피곤하실 것 같아서 좀 편하게 자도록 내버려뒀는데 내일부터 얄짤 없습니다, 이대감님.
알겠네. 뭐 특별한 것이 있겠는가? 늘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것이지.
예. 오늘 일단 저희가 지금 이제 일어났으니까 아침을 좀 먹어야 되잖아요. 아니 또 베트남 하면 또 쌀국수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저희가 뭐 사실 어디 관광지나 이렇게 명소 같은 곳은 찾아봐도 음식점은 전혀 찾아보지 않고 로컬 그냥 발길 따라 바로 가잖아요.
그렇지 또.
오늘도 시민들 수소문해서 한번 먹으러 가보시죠.
알겠네. 그럼 일단 한번 나서 보세나.
Have a nice picture, okay?
예.
Maybe I have one more pictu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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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here. Behind here, you take picture, okay?
오케이. Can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Like go soon, yeah? Go soon.
Yes. 한복, 한국 traditional coat. 오케이. 이대감님, 여기는 오토바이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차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네, 이렇게 둘러봐도 오토바이가 참으로 많구만.
또 아침부터 우리 숙소 사장님께서 아주 <laughs> 기겁을 하셨네요.
진짜
아, <laughs> 인기가 폭발하십니다.
다들 이 내 모습이 새롭지 않겠는가?
하긴 이 하노이에 이 한복 입는 사람 없으니까요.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신 길이 대충 제가 어딘지는 알 것 같은데 가보시죠. 이목을 끕니다.
진짜
직진하세요. Xin chào chị.
진짜
Xin chào chị.
진짜 아인
Xin chào chị.
진짜
Xin chào anh. 야, 폭발합니다. 이대감님 인기라는 것이.
이 사람들이 참으로 즐거워하는구만.
아마 이 골목에서 turn left라고 하셨거든요.
진짜
Xin chào. 한복, yes.
한번 예. <laughs>
야, 이거 뭐 저희가 갔던 태국이랑은 다르게 엄청난 화력입니다, 이대감님.
놀랍구만.
예.
근데 이 나온 것은 몇 번 되지 않게 한복을 알아보는 사람은 또 처음 만나는구만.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젊은 친구가 한복도 알고.
근데 아주 마음이 뿌듯해지는구만.
야, 근데 사실 저희 태국에 갔을 때는 사람들이 관심 별로 안 줬는데 진짜 하노이 오니까 폭발하시는데요, 이대감님.
진짜 다 이 친구들도 전통 모자를 쓰고 나 또한 이렇게 전통의 옷을 입고 있으니 서로 라이벌 의식을 느껴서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
아, 알겠습니다.
응?
이 하노이는 이렇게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네. 혹시 이곳에 놀러 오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나 누님들도 꼭 이곳에 오면 조심했으면 좋겠구만. 이 보면 참으로 이 길 위에 오토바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통행하기가 참으로 힘들구만.
그리고 어제 저희가 느꼈지 않습니까? 이곳은 경적 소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담이 작은 나는 참 다니기 곤란하구만.
분포 후에 한번 찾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이 식당 같아 보이는 것이 아직은 보이지 않는구만.
이 친구한테 물어보시죠. 그랩 기사 같은데.
사디카, I want 분포 후에.
Can you speak English?
예, yes.
Yes, we want 분포 후에, 분포 후에.
분포 후에. 분포 후에.
Ông biết bún bò Huế ở đâu không?
예.
오케이, 오케이.
There's no bún bò Huế here.
아, this no 분포 후에.
Number 5 Quang Trung Street. Ok.
Go to street.
Go to
Ở cô Xuân, Miss Xuân. Ok. Number 5
Five.
5.
Quang Trung Street.
오케이, 오케이.
Miss Xuân.
You can search in Google Map.
Yes, yes, yes.
Yeah.
Google Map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Google Map.
Oh, your English is very good.
Yeah.
Ah,
I know a little bit.
no.
No, very good.
Enough.
Nó giữa ở phố Hai Bà Trưng và Lý Thường Kiệt.
Google Map.
Come on, come on, anh.
한국.
한국, 코리아.
Đi thẳng đường này này.
Yeah.
근데 아까 모르게 사와디카 하시던데요.
아, 네.
<laughs>
네, 오늘 이곳이 처음이지 않는가?
맞습니다.
<laughs>
아침부터 좀 운세가 좋습니다, 이대감님.
아, 그것과 별개로 날씨가 참으로 덥구만.
저도 진짜 덥습니다. 이게 온도는 태국에 비해서 낮은 것 같은데 습도가 엄청 높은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습도가 높으면 사람이 참으로 지치게 되지.
근데 저희가 이제 아까 아저씨가 알려주신 곳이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아무래도 맛집이겠죠?
현지인이 추천해줬으니 아주 현지인 입맛에 꼭 맞는 곳이 아닌 건가.
그쵸. 저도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이런 뭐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정보들보다 이곳에 있는 현지인들이 추천한 식당이 맛있지 않겠습니까?
그래, 또 현지인 입맛에 맞는 곳이 그곳이 이곳의 맛집일 것 같으니 그곳으로 한번 가봐야지 우리도. 응? 모두가 가는 곳이라면 내가 갈 이유가 있겠는가?
모두가 가지 않기 때문에 이대감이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가지 않는 곳을 내가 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먼저 선발대로 가서 확인해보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추천해드린 것이 아닌가.
하노이가 나온 슈퍼스타. 예.
시작은 우돈타니가 나온 슈퍼스타일세.
<laughs>
<laughs> Hello. 예, 이대감, 이대감.
이대감! 이대감! 이대감님, 김삿갓이라고 부르는데요, 외국인이.
왜 몹시 놀랐구만. 이 푸른 눈의 외국인이 김삿갓을 알고 있는구만.
여기 또 오다 보니까 멋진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이대감님도 예전에 한 손에 성경 좀 드셨잖아요.
네, 이곳을 보니 내 친구 콰지모도가 생각이 나는구만.
가지모도요.
이 종탑에서 종을 치는 아주 멋진 친구일세. 어?
일단 저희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니까 밥 먹으러 가시죠, 빨리.
알겠네. 근데 잠시 또 감회에 젖을 뻔했구만. 어? 이곳에 보니 이곳이 또 사진 찍기 아주 좋은 장소인가 보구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예쁩니다.
어?
저희가 또 이대감님 근데 베트남어 잘하시네요. 예.
잘하다니 내 몇 글자 주워들은 것이 다인데 이 친구야.
아, 하루 만에 이렇게 뭐 마스터 하신 것 같습니다.
하루 만에 마스터 했겠나? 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리 준비를 한 것이지.
아, <laughs> 알겠습니다.
어?
<laughs>
이 친구야, 내 밤낮으로 책 읽기에 여념이 없다 하지 않았는가? 어?
맞습니다.
이곳에서 차를 건널 때는 길을 멈추지 말고 한 번에 쭉 가셔야 돼요. 어? 이 아직 이 조선과 매우 달라 쉽진 않겠지만 여러분들도 차가 온다고 놀라시지 마시고 이 길을 갈 때 한 번에 같은 속도로 일정하게 걷다 보면 이거 운전자들이 알아서 피하게 돼요. 어?
근데 저는 가다가 무서워서 다리에 힘이 한 번씩 들어가는데요.
그러다 보면 사고가 나는 것이네, 이 친구야. 어? 우리가 이런 문화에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겁이 나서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되면 더욱 위험해지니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오.
이대감님, 문득 드는 생각이 저희가 아까 시작했던 곳에도 식당이 많았는데, 예.
이 친구야, 그분이 맛있는 것을 추천해 준 것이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어허, 이대감 이 친구 아무 데서나 먹어도 되겠는가? 맛집으로 가시게나? 이런 식으로 추천해 준 것이 아니겠는가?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그래, 그분의 깊은 마음을 자네가 그렇게 음해하려고 하면 안 되네.
알겠습니다.
어? 나왔으면 조금 더 걸을 수도 있는 법이지.
응?
Xin chào.
분포.
아,
분자.
No, bún chả, bún bò Huế.
분포 후에, 분포 후에.
네, 분포 후에. 분포.
À, yeah. Xem.
Bún bò Huế.
Bún bò Huế, ok.
오케이. Bún bò Huế two.
분포 후에.
Đừng bỏ ra mùi nó, ok, không phải.
오케이.
이대감님, 저희가 이제 또 분보 후에 맛집 왔습니다.
그래 또 찾아오게 되었구만.
야, 근데 여기 진짜 로컬입니다. 맞죠? 아, 그래 아저씨가 완전 찐맛집 추천해 주셨나 봅니다. 그쵸?
그렇네. 이렇게 걸어온 보람이 있지 않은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시죠.
알겠네.
이대감님, 이거 시키셨는데 이게 뭡니까?
이것은 꼬이라는 것인데, 이 베트남에는 여러 가지 쌀국수들이 있지만 이 하노이와 호치민의 차이점은 이 꼬이에 있다고 들었네.
예.
이 꼬이는 하노이에서밖에 먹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꼭 이곳에 오면 꼭 먹어줘야 하는 것이네.
아, 꼬이. 오. 아, 그러면 꼬이를 무조건 시켜야 되네요.
무조건 아닌데 우리는 또 먹어봐야 되지 않겠는가?
예. 맞습니다. 아, 이대감님, 이제 분포 후에가 나왔습니다. 이게 분포 후에가 어떤 음식이죠?
이 분포 후에는 소고기 짬뽕과 같은 맛인데 이 국물이 하얀 것을 보면 또 갈비탕과 같은 맛도 난다네. 그래서 이게 소고기 짬뽕과 갈비탕의 중간 정도의 맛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걸세.
오, 아, 이대감님 박학다식하십니다.
근데 늘 밤낮으로 공부에 힘쓴다고 하지 않았는가?
아, 이런 공부하셨군요.
어?
이대감님, 아까 이게 뭐라고 하셨죠?
이것은 꼬이라는 것인데, 어허.
꼬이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 겁니까?
이 꼬이는 이곳에 이렇게 찍어서
예. <laughs> 상남자시네요. 맛이 어떠십니까?
밀가루 튀김 맛이네.
아,
아주 느끼하고 또 이것만의 특색이 있는구만.
이대감님, 그럼 이제 꼬이도 한입 하셨고 본격적으로 이제 분보 후에 한번 드셔보시죠.
알겠네. 내 먼저 일단 국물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네.
예.
아,
어떻습니까, 맛이?
어제 먹은 술이 확 풀리는 기분이구만.
어디서 <laughs> 드셨어요?
기분이라고 하지 않았는가?
<laughs>
어? 마셨다면 풀렸다고 해줄 건데 기분이라고 하지 않았는가 요즘.
그 정도로 시원하다 이 말이십니까?
어휴, 아주 속이 뜨끈하니 데펴지는 것이. 나는 이렇게 음식에 이곳에 나온 갖은 야채들 다 넣었지만 이곳에 오시는 여러분들은 이 야채를 숙주나 이런 것들 말고도 낯선 것들이 많을 걸세.
보니까
그럼 먼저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그냥 입에 먹어보고, 아, 이것은 나와 맞지 않는 음식이구나 하면 애초에 음식에 넣지 않도록 그런 지혜를 발휘해도 음식을 먹도록 해보세나.
역시 조선인입니다.
음?
맛은 어떻습니까?
근데 이 쌀국수를 처음 먹어보는데 이 면이 아주 탱글탱글한 게 곤약 같구만. 이번에는 야채들과 함께 먹어보겠네. 이 야채와 고기와 함께 해서 이렇게 먹으니 더욱더 갈비탕 같은 맛이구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한번 해볼까요?
그래, 한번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세나.
예, 저도 먹겠습니다. 이대감님, 소꼬리는 드셔본 적 있습니까?
아니, 내 이렇게 귀한 음식은 처음 보는구만.
저도 꼬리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한번 먹어보시고 맛평가 부탁드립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질긴 맛이네. 이 국물을 다 우려내고 특별한 맛이 나지 않는구만.
저희가 이렇게 또 맛있게 먹은 이 로컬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이 분포후에 가게, 저희가 또 이 영상 하단에다가 이 구글 지도의 위치를 또 찍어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나중에 오셔서 이대감이 왔던 곳에 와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네. 또 내 이름을 말한다고 해서 이곳에서 특별히 할인이나 그런 것은 없을 거니 너무 기대하지 말고 와서 맛만 보시고 가시게나.
이대감님, 분포후에 맛있게 드셨습니까?
그렇네, 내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네.
저희가 아무래도 고수를 못 먹지 않아서 고수를 빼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네.
근데도 불구하고 고수 맛이 조금은 생겨서, 근데 또 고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엄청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에 대해 호불호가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구만.
또 저희가 이렇게 현지인들한테 발품 팔아서 온 곳이니까 이 소중한 곳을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또 영상 정보란에 구글맵 위치를 또 적어두죠.
알겠네. 위치를 공유해서 또 다들 한번 맛보도록 해보세나.